안녕하세요. 짠테크로 부자를 꿈꾸는 티끌모아 재테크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티끌님들 환영합니다. 왕초보 티끌님을 위한 돈을 절약하는 방법에 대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목표 설정을 한다. 무엇을 위해 저축하고 싶은지에 대한 목표를 염두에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장난감일 수도 있고 게임일 수도 있고 심지어 대학 등록금일 수도 있습니다. 특정한 목표를 염두에 두는 것은 여러분이 저축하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계획 수립을 한다. 일단 목표가 정해지면 어떻게 돈을 절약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을 세우세요. 매주 일정한 양의 돈을 저축하거나 집안일이나 작은 일을 통해 여분의 돈을 버는 방법을 찾는 것일 수 있습니다. 셋째, 돼지 저금통 사용을 해본다. 돈을 절약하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는 돼지 저금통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용돈이든 선물이든 여러분이 돈을 받을 때마다 그것의 일부를 돼지 저금통에 넣으세요. 넷째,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돈을 절약했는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얼마나 더 많은 돈이 필요한지 기록한다. 여러분이 동기부여와 궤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공을 했다면 축하해주세요. 여러분의 목표에 도달하면 여러분의 성공을 축하하세요. 지금까지의 노력에 대해 자신을 보상해주고 특별한 경험을 통해 동기부여를 해준다. 기억하세요. 돈을 저축하는 것은 인생에서 일찍 발달하기 위한 좋은 습관입니다. 이 조언들을 따름으로써 여러분은 돈을 절약하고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된다면 좋아요 클릭해주시고 개인 및 재테크 정보에 대한 더 많은 팁을 위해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